랜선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신앙생활, 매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묵상, 매밀묵 한정민 목사입니다. 오늘날은 진리를 참 찾기 힘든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을 진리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과학적인 증명도 시간이 지나면 바뀌는 것이 허다합니다. 예전에는 커피에 든 카페인이 몸에 좋지 않아서 커피를 먹지 않는 것이 좋다고 말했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하루에 어느 정도의 커피는 오히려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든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과학자들마다 어떤 현상에 대해서 말하는 생각들이 서로 다르죠. 이렇게 세상에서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진리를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진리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얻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굳게 붙잡고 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고 헛된 것을 따르지 않고 굳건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매밀묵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이 세상 속에서 굳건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읽었습니다. 모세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레위 자손이 하나님의 진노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 삼천 명가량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 중보의 기도를 드렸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시내산을 떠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회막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친히 함께 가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할 것이지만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을 것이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어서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하기 때문이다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않았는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어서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에 이르면 너희를 진멸할 것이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할 것이다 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었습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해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이름을 회막이라 하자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셨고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왔지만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보시옵소서, 주께서 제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저와 함께 보낼 자를 제게 지시하지 않으셨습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으니 제가 정말로 주의 눈앞에 은총을 입었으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제게 보이셔서 제게 주를 알리시고 주의 눈앞에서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겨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친히 가겠다. 내가 너를 쉬게 할 것이다.
모세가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주께서 친히 가지 않으신다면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저와 주의 백성이 주의 눈앞에서 은총을 입은 것을 무엇으로 알겠습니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시는 것으로 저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서 구별하는 것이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할 것이니 너는 내 눈앞에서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알기 때문이다. 모세가 말했습니다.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제게 보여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할 것이다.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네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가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둘 것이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며 얼굴은 보지 못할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을 떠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신구를 떼어낸 것은 슬픔과 회개의 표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할 것인지를 결정하겠다고 말씀하셨죠. 칠 절부터 있는 진밖의 회막은 진영 중심의 회막이 아직 완성되기 전 여호와를 뵐 수 있는 임시 구조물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십일 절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얼굴을 시각적으로 모세에게 보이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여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동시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의 모습이기 때문에 두려운 일이기도 하지요. 십이 절부터 모세는 하나님의 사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 보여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럼 하나님 일 인칭 시점의 성경 읽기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죄를 사하시고 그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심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